온다. 나한테 온다. 잡히려고. 우후. 아, 오늘 본 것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십니까? 자, 여기.
대포산 늑대 TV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사람이 되고 싶은 짐승 대늑TV의 대포산 늑대입니다. 올해 솔직히 문어 대풍이 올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한파로 인해 바다 나갈 수 있는 기간은 얼마 되지 않았고, 그래서 다들 대왕문어에 목말라 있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. 힌트 하나 드릴까요? 다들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벚꽃이 피기 시작하는 지금 대물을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자, 그럼 문어 사냥 가볼까요? 오늘도 역시나 얘들아 뭐라고?
늑대와 함께 출발!
요즘 파도가 너무 안 좋아서 거의 뭐 한 달 만에 바다 나와봤는데요. 아, 당분간 또 파도가 안 좋을 것 같아서 나와봤습니다. 일단은 뭐 주말이다 보니 여기저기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. 그래서 뭐 내 잡아갈 그 쓸란가는 모르겠다마는 그래도 한번 열심히 오늘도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자, 저기 자그만 피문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아이고, 이놈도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살고 있네요. 자, 여기 보이십니까? 여기. 자, 지금 머리만 쏙 내밀고, 아이씨, 조금 움직이노. 자, 여기, 아이고, 머리 다 들어갔다. 자, 여기 요 성기 옆에 조그맣게 이렇게 보이는 거 빨갛게, 여기에 피문, 아기 피문도 지금 숨었습니다. 아, 귀여워라. 자, 잘 살아 임마. 들키지 말고 사람 많다. 자, 저기도 좀 작습니다. 아, 또 피문 하나 봤는데 작아요. 아, 오늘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는 이게 제일 큽니다. 한번 올려볼게요. 아, 한 600. 아, 작다, 작아. 자, 너 인사 좀 해라, 그래도. 야, 이거 기다리신 분들 계실 건데 인사 좀 해. 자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보내줄게. 자, 인사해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자, 너도 이제 가. 잘 가. 어이, 큰 사이즈가 없네. 큰 사이즈가. 문어를 찾던 도중 바위 틈 사이에서 무언가 나풀나풀 거리는 게 보여 촬영해 보았는데요. 문어는 아니고 뭔가 싶어 자세히 보니 물고기 같은데 색상은 우럭 같고 몸통은 통통한 듯해 보였습니다. 이 녀석은 뭘까요? 도치? 삼식이? 산란 때문에 그런 것이지 얼굴 한번 보고 싶어서 겁을 주어도 나와 보이질 않습니다. 아, 오늘 오늘 본 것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아, 평소 같으면 잡지도 않는데. 와, 저기 사이즈가 좋습니다. 나쁘진 않죠. 자, 여기 보이십니까? 자, 여기. 야, 여기. 아, 한 2, 3kg 안 되겠나 싶습니다. 아, 드디어 한 마리 봅니다. 아, 반갑다. 우와, 오케이.
따봉.
오. 두진이 뭐 서있어. 아, 여기 한 2kg 되겠다. 아, 그래도 한 마리 봅니다. 아, 좋았어. 가자, 이도. 야, 다른 피문어 자꾸 잡아먹고 있었네. 동족끼리 잡아먹으면 안 되지, 임마. 응? 많이도 잡아먹다. 가자. 오케이. 오, 두진이 오니까 한 마리 잡는다. 와, 두진이 많이 행운의 여신이네. 자, 이것도 방금 지나가는 문어를 잡았는데 사이즈가 작습니다. 아, 요것도, 요런 것도 잡아가지 마세요. 제발 좀. 저번에 왔을 때 요런 거 되게 많은데 지금 거의 없습니다. 거의. 제발 좀 잡아가지 마세요. 자, 잘가. 안녕. 야, 똑바로 숨어. 자, 여기도 문어가 한 마리 지나가는 길에, 아유, 김이 서려가지고. 이건 돌문어 같은데? 돌문어네. 자, 요건 돌문어입니다. 돌문어. 아직 돌문어가 있습니다. 이씨, 이 얕은데. 이거 보이죠? 여기 발목 조심. 이 얕은 곳에 이 돌문어가 지금 지나가면 아직 큰 문어 큰 게 안 들어와서 그러나. 사이즈도 괜찮은데. 일단은 뭐, 갈 것 없이 잡아가겠습니다. 일단 이건 돌문어니까 사이즈가. 온다. 나한테 온다. 잡히려고. 후후. 흔들, 흔들. 자, 가자. 맨손으로. 자, 맨손 잡았습니다. 자, 이건 가져가겠습니다. 돌문어 사이즈 크네. 혹시 이런 것도 이겨겠어? 됐어. 자, 저기, 진짜, 한 마리, 문어 한 마리 있습니다. 아, 근데 사이즈 너무 작습니다. 일단 이거 한 마리 보이죠?
와, 아, 진짜 문어 보기가 와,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이 정도는 그래도 사이즈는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와, 올해는 진짜 너무 문어 보기가 힘드네요. 일단 요거는 평소 같으면 안 가져가지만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인사해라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자, 가져가겠습니다. 제가 해루질을 한 5년 넘게 한 듯한데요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사람들이 성격이 급하고 느긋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항상 12월이나 1월에 열심히 다니고 문어 없으면 더 이상 해루질 하지 않는데요. 벚꽃이 핀 지금이 왜 문어가 잡기 좋은 줄 아시는가요? 제 경험상 지금 해루질 오시는 분들은 초반에 비하면 10%도 안 오시는 듯 하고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경쟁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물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해초 미역들이 녹기 시작하기 때문에 스킨 해루질 하시는 분들 시야가 깨끗하지가 않습니다. 이 두 가지가 합쳐져 대물을 만나보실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갑니다. 기억해 두세요. 벚꽃이 만개하면 대왕문어가 나타난다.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딸랑딸랑.